네, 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쉬운 단어를 가지고 한번 영어를 한, 한국어를 영어로 만드는 그런 영작 연습을 한번 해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번 단어 또 문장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요. 어, 여기 보면은 어, see라는 단어가 보이죠? See. see는 어, 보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보이다 그런 뜻도 있죠. 그 다음에 그거의 과거는 saw죠, saw. saw, saw라는 단어는 또 다른 뜻으로 톱질하다, 톱 그런 뜻도 있습니다. seen 그럼 이건 과거 분사죠. 이건 형용사로 해석을 하죠. 보통 현재 분사와 이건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는 형용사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see, saw, seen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보다, 이게 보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보았다, 그 다음에 이것은 본 이런 뜻이죠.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책상 위, 위에 한 권의 책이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자, 요거 on the desk를 이렇게 한번 끊어 볼게요. 어, book 이렇게 끊고 볼게요. 자, 책상 위에 이런 말이죠. 한 권의 책이 이게 보인다 그런 말이에요. I라는 단어는 해석 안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 I see a book on the desk 그러면 책상 위에 한 권의 책이 보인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바위가 보인다. 그냥 I see a book, 아, I see a rock 이렇게 하면 되죠. 그냥 책이 한 권 보인다 그러면 I see a book. 근데 책상 위에 책 한 권의 책이 보인다 그러면 I see a book on the table. 자, 운동장에 한 명의 소년이 보인다. 그러면 I see a boy on the playground. 이렇게 하면 돼요. 그 어렵지는 그렇게 않습니다. 그래서 see는 여기서는 보이다. 아, 이렇게 쓰면 되고 on은 하나, 한 권이죠. 한 권. 한 권의 책. 그 다음에 on the desk 그러면은 아, 책상 위에 그런 뜻이에요. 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clean이라는 단어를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clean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청소하다 그런 뜻이죠.
물론 형용사로 깨끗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하다. 근데 요거는 이디만 붙으면 돼요. 다음에 과거는 청소했다. 요거는 과거 분사죠. 청소한 이런 정도가 되죠. 자, 그래서 청소하다, 청소했다, 청소한 이런 뜻이 됩니다. 자, 물론 자, 이렇게 형용사도 쓸 수 있다 그랬죠. 형용사라는 것은 명사 앞에 붙여서 명사의 형태를 에, 설명해 주는 것을 우리가 형용사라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clean room 그랬잖아요. 그럼 깨끗한 방이란 뜻이죠. 방이, 방의 상태가 어떻다? 깨끗하다. 그런 뜻이죠. 반대는 dirty room, dirty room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행형도 쓸 수가 있죠. 진행형은 그 형태가 비동사 플러스 동사에 아이엔지가 붙여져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진행형도 역시 현재 진행형이 있고 과거 진행형도 있고 뭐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녀는 그녀의 방을 청소하고 있다. 한번 써볼게요. 자, 이게 주어죠. She is cleaning 그랬잖아. Her room 그러면은 자, 그녀는 그녀의 방을 어떻게 하고 있다? 청소하고 있다. 그래서 이건 현재 진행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요. 자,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그녀는 그녀의 방을 청소하고 있다라는 문장이 이렇게 나왔죠. 아, 물론 형용사로 이렇게 깨끗한이라는 뜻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 뭐 단어를 얼마든지 예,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단어 그리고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작을 한번 해볼게요. 예, 이번에는 아, 어, read, 읽다라는 단어를 한번 볼게요. 그 동사 원형에서는 이 단어 있죠? 아, 이 단어는 read라고 발음하죠. read, read books, 독서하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이게 과거로 됐을 때는 조심해야 돼요. 여기 이게 에 발음이죠. read 이렇게 발음합니다. read, read. 그 다음에 과거 분사도 read로 발음해요. 그러면 동사 원형부터 과거 분사까지 읽어보면 read, read, rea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는 읽다라는 뜻이 되고 요거는 읽었다라는 뜻이 되고 요건 읽은 라는 형용사가 되는 거죠. 예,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 형용사는 뒤에 나오는 명사를 설명해 주는 거죠. 예, 명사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늘 독서를 한다 라고 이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면요.
나는 이게 주어잖아요. 나는 always 그러면 항상 그런 말이죠. Always 평상시 읽는 거니까 read 현재형이죠. Read books, 이거 S 와야 됩니다. 이거 네. I always read books 그러면 나는 늘 독서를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요. 나는 어제 책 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여기 조심해야 돼요. 분명히 요 read는 과거로 써 있잖아요. 과거. 그러니까 자, I read로 읽을까요? read라고 읽을까요? 당연히 read가 맞죠. 그래서 I read a book. 나는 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Read가 맞아요. 언제요? Yesterday. 나는 어제 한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해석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발음을 항시 조심해야 돼요. 예, 원형에서는 read, 그 다음에 과거에서는 read, 과거 분사에서도 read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꼭 조심하고요. 내가 만약 지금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면 I am reading a book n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am reading a book now. now 이렇게 하면 나는 지금 책 한 권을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가 잘 가셨나요? 다음 단어 좀 한번 또 보고 또 그리고 또 영작을 좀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에는요. 그 까딱하면은 해석하는데 깜빡할 수도 있는, 잘못 해석할 수도 있는, 헷갈리는 좀 그런 단어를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보니까 forget 이라는 단어 써 있죠? Forget 이건 뭐 약속 같은 걸 잊어먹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과거는 자, 여기 이제 forget이 나왔고요. 과거는 forgot이죠. 과거 분사는 forgotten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A, B, C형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조심해야 할 것은 여기 forget 다음에 뒤에 동명사가 나올 때에는 과거에 뭐뭐 하여야 할 것을 잊어먹다. 과거의 것을 잊어먹은 거예요. 그 다음에 forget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미래에 뭐뭐 할 것을 잊어먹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조심을 좀 해야 돼요. 네. Forget, forgot, forgotten. 자, 깜빡 잊어먹다, 잊어먹었다, 잊어먹은 이런 뜻이죠. 자, 또 한번 볼게요.
자, 문장을 한번 볼게요. 나는 어제 그녀를 만날 것을 잊어먹었다. 여기 잘해야 돼요. 이게 문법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여기 지금 forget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ing가 이렇게 왔잖아요. 그러면 나는 meeting, 만나는 것을 잊어먹었다 이런 말이에요. 누구를 만나요? 그녀를. 언제요? 어제. 그러면 나는 어제 그녀를 만나는 것을 깜빡했다 그런 뜻이에요. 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이고, 내가 어제 뭐뭐 했어야 되는데, 이? 깜빡했다 그러잖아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또 볼게요. Remember라는 단어도 비슷합니다. 아, remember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요. 이것도 역시 기억하다 이런 말이죠. 기억해내다. 나는 내일 나의 친구를 만날 것을 기억하고 있다. 한번 볼게요. 그럼 주어가 I잖아요. Remember는 뭐예요? 예. 기억하다 그런 말이죠. 뭐 할 것이에요? 만날 것을. 누구를요? 나의 친구를. 언제? 내일. 이거 미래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remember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면 요거는 미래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I remember to meet my friend tomorrow 그러면 나는 내일 나의 친구를 자 만날 것을 지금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가 왔잖아요. 이게 상당히 헷갈립니다. 이거는. 그래서 forget, remember 이런 단어들은 뒤에 동명사가 오느냐 아니면은 to부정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진다 그런 뜻이에요. 반드시 요거는 꼭 알아야 됩니다. 자, forget 이렇게 나왔죠? Forgot 과거죠? Forgotten 과거 분사요. 자, forget 다음에 ing가 오면은 과거로 해석하는 거고 forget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면 이거 미래로 해석을 합니다. 나는 어제 그녀를 만날 것을 깜빡했다 그 얘기죠. 그래서 I forget meeting her, 그녀를 만날 것을 깜빡했다. 언제요? Yesterday, 어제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굉장히 이거 조심 좀 해야 돼요. 자, 다음에요. Remember라는 단어 다시 한번 볼게요. 이거 기억하다 이런 말이죠. 나는 내일 나의 친구를 만날 것을 기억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I remember Remember 다음에 미래로 가니까 to meet가 오죠. To meet my friend tomorrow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to부정사 만날 것을 언제? 내일. 지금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I remember to meet my friend tomorrow. 요거는 좀 알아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remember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면은 미래로 간다. 미래. 그리고 이게 forget 같은 단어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remember도 뒤에 이렇게 ing가 오면은, 이렇게 오면은요, 이거는 과거로 해석해야 돼요. 자, 이런 단어들은 상당히 예, 조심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예, 굉장히 헷갈리고 그래요. 그래서 아, 요 단어는 꼭 암기를 꼭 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자, 도움이 되셨나요? 아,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을 드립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